이번 공고는 최대 삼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으로 다양한 면적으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대체로 침실 두 개가 제공되는 구조로 공급됩니다. 상호 전환 시 최소 월세는 팔만 원대이며 반대로 최소 보증금은 육백만 원대부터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지역 북서권 국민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요약해 드립니다. 이번 임대주택은 국민임대주택으로 무주택 저소득층이 모집 대상이며 최장 삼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입니다. 대상 단지는 인천 계양구와 부평구에 위치한 네 개 단지이며 이천육 년과 이천십 년에 최초 입주를 시작한 구축 단지입니다. 모집 대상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삼십구 형, 사십육 형, 사십구 형, 오십일 형으로 네 개 면적으로 제공되며 복도식 구조이며 동양 일, 사 단지는 개별 난방을 사용하고 부평 일 단지와 삼산삼은 지역난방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이백오십 명이며 각 대상 단지에서 스무 명에서 마흔 명을 모집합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양 일 단지의 임대 조건입니다. 공급 면적은 삼십구 형과 사십구 형이며 먼저 삼십구 형은 기본 보증금 천칠백십일만 원에 월세 십팔만 원이며 사십구 형은 기본 보증금 이천이백육십육만 원에 월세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번 공고는 보증금을 백만 원 단위로 증액하거나 감액하여 월 임대료를 조절할 수 있는 상호 전환이 가능한데요. 보증금 전환 시 삼십구 형은 최소 보증금 육백십일만 원, 최대 삼천팔백십일만 원이며 월 임대료는 팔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까지 조절됩니다. 사십구 형은 최소 보증금은 칠백만 원대부터이며 반대로 최소 월 임대료는 구만 원대입니다. 동양 사 단지는 오십일 형을 공급하며 보증금은 칠백팔십만 원부터 오천백만 원대까지 조절할 수 있으며 최소 월 임대료는 십만 원대입니다. 부평 일 단지의 삼십구 형은 보증금은 육백육십만 원부터 오천이백만 원대까지, 최소 월 임대료는 팔만 원대입니다. 사십구 형은 보증금은 천만 원부터 팔천삼백만 원까지고 최소 월 임대료는 십이만 원대입니다. 인천 삼산삼의 삼십구 형은 보증금은 육백팔십만 원부터 사천오백만 원대까지이고 최소 월 임대료는 팔만 원대입니다. 사십육 형은 보증금은 팔백오십만 원부터 육천만 원대까지, 월 임대료는 십만 원대입니다. 오십일 형은 보증금은 구백팔십만 원부터 칠천사백만 원, 최소 월 임대료는 십삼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 기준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다음 소득 및 자산 기준을 만족해야 합니다. 세대 구성원으로 자격 검증 대상이 되는 범위는 신청자와 그 배우자, 그리고 신청자나 배우자와 함께 사는 부모님과 조부모, 자녀 등 주민등록표상 함께 등재되어 있는 경우가 검증 대상이 됩니다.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은 단독 가구의 경우 월 소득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사백칠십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오백삼십삼만 원 이하여야 하며 자산 기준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총자산 가액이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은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제한사항인데요. 외국인의 경우 신청할 수 없으며 단독 세대주의 경우 전용면적 삼십구 제곱미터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선정 기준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 신청이 가능하며 고령자의 경우 현장 대행을 진행하며 선정 순위에 따라 신청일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선정 순위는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상 주택과 오십 미만 주택으로 구분되며 먼저 오십 제곱미터 미만의 주택은 신청자의 거주지를 기준으로 순위가 정해집니다. 인천 동양은 계양구 거주자가 일 순위, 부평과 삼산은 부평구 거주자가 일 순위에 해당되며 이 순위는 그 인접지역으로 동양 일 단지는 부평구, 서구, 부천시, 김포시, 서울시의 강서구 거주자, 부평 일과 삼산 삼은 서구, 계양구, 미추홀구, 남동구, 경기도 부천시 거주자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삼 순위는 전국 누구나 해당됩니다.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상의 주택은 주택청약 납입 횟수로 순위가 정해지며 일 순위는 청약저축 이십사 회 이상 납입자, 이 순위는 육 회 이상 납입자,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입니다. 만약 해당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다음 배점 항목을 기준으로 배점 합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됩니다. 배점 항목은 당해 거주기간, 청약저축 납입 횟수, 미성년 자녀수, 신혼부부, 육아지원, 세대, 그리고 사회취약계층에 해당되면 배점을 부여받습니다. 다만 최근 삼 년 내 국민임대주택에 계약한 사실이 있는 경우 감점 사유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일 순위 신청일과 이, 삼 순위 신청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순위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인터넷 또는 모바일 신청이 가능하며 이, 삼 순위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에 가능합니다. 다만 일 순위에 해당하는 장애인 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유월 이십일일에 LH 인천 북서권 주거지원 종합센터 칠 층으로 방문하셔야 하며 필요 서류를 모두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신청 시 서류 제출할 필요는 없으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 서류 제출 대상자를 선정하며 제출기한 내 등기 우편을 이용하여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공통으로 개인정보 제공동의서, 금융정보 제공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사항 확인서, 주민등록등본이 있으며 신청 자격 및 배점 관련 서류 등 해당자에 한하여 제출해야 하는 서류도 있으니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LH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인천지역 북서권 국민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